주말 쉬는 날이라 집 가까운 천장산 산책 겸해서 조선 20대 왕인 경종의 의릉을 산책해 9일 왕릉문이 닫히기 전날인 5월 28일 마지막으로 둘러본 후 지금껏 문을 닫고 있습니다. 한예종 캠퍼스 가운데 있는 천장산과 조선 20대 왕 경종의 의릉은 다들 잘 알다시피 경종은 조선 20대 왕으로 숙종과 장희빈의 장자로 4년여의 짧은 보위기간을 거쳐 37세의 짧은 생을 마친 약한 빗방울로 숲은 더욱 짙은 녹색을 바라고 있어 오늘같이 약간은 회색빛에 더해 더욱 힐링을 느끼게 됩니다. 천천히 산책길을 걷다 보니 세 갈래 길이 나옵니다. 벌써 십수년 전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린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은 길이 생각났습니다.
가지 않은 길 로버트 프로스트 피천득 옮김. 노란 숲속의 길이 두 갈래로 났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었던 게지요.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